물론 very thank you! Yeah! 하고 받겠지만은 거절은 안 하겠지만은 여러분들이 행복할 때 편안할 때 줄 수 있을 때 줘야 제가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응. 알겠습니까? 그럼 저 이제 화장실 갔다 와서 트리 읽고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A few moments later.
진짜 오자마자 보이는 게 개 어이없는 채팅이 <laughs> 묭님을 화장실한테 NTR 당했어가 뭔 말이야. 와, 나 진짜 오자마자 어이가 없네. 이게 무슨 멘트야. <laughs> 화장실 가야 할 거 아니야. 와, 야, 저 정도는 해야 유튜브 하는구나. 보법이 다르다. 성인 되고 취미로 유튜브로 방송해보려고 했는데 저 사람을 보면 저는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할래요, 그냥. 저도 저 사람을 보면 약간 포기해요. <laughs> 야, 나도 저 사람 보면 약간 나도 포기해야 할 것 같아. 멘트는 안 닮으신 게 닮고 싶진 않아요. <laughs> 멘트가 닮고 싶진 않은데요. 그 이제 상황마다. 미카녀 바카! いいから出てけこの野郎ににバカバカ変態エッチエッチエッチ何するんだじゃない早く出てけうるさいこのむっつりスケベひひひ気持ち悪い。うふふふクズエルスケベバカバカ。はい, 여기까지 할까요? 힘들다. ありがとう。